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사무엘하 1장 26절. 하나님이 남성을 지으신 목적은 사랑의 힘이 얼마나 큰가를 드러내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사랑의 힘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수고하고 심지어 그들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기까지 할 때 잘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여성을 지으신 목적은 자애로움과 조용한 인내가 얼마나 큰가를 드러내시기 위함이었고, 이것은 여성이 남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할 때 잘 나타납니다. 어린이는 태어나서 몇 년 동안은 어머니의 품에서 지냅니다. 그러면서 어머니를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될 뿐 아니라 어머니 자신도 자기 희생적 사랑의 학교에서 훈련을 받게 됩니다. 여성의 가장 훌륭한 단장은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는 것이고, 이것이 하나님 앞에 값진 것입니다. 현대 사회의 풍조는 여성을 남성과 동등한 지위에 세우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여러 경우에 정당한 일입니다. 하지만 잊어서는 안 될 것은 여성에게 최고의 장식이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으로서 이것이 하나님과 남성의 눈에 가장 값진 것이며, 이것이 여성을 가정에서 복된 존재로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은 고통을 감내하면서 기도하며 모든 것을 극복하는 아내와 어머니의 사랑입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기신 고귀한 보석, 즉 지극히 자상하고 넓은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간직하고 사는 것을 큰 보화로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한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이 책을 읽는 여성들마다 시간을 내어 하나님의 기이한 사랑을 묵상하고 그것을 감사히 받아들이는 마음으로 진실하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태도가 남편과 자녀들에게 천상적 영향력과 힘을 발휘하게 해주며 이웃들을 대할 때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과연 어떤 일을 해낼 수 있는가를 생생히 증거하게 해줍니다. 많은 사랑을 발휘한 마리아와 주님께서 부활의 아침에 당신을 나타내 보여주신 그 외의 여성들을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이 여성들은 마음에 간직한 사랑으로 인해서 부활의 주님을 맨 처음 만나고 부활의 소식을 제자들에게 전하는 특권을 누렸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의 어머니들과 아내들과 딸들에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그들이 여성의 사랑이 얼마나 아름답고 능력이 있는지 생활로서 입증하게 하옵소서. 다윗대로부터 내려온 말씀은 오늘날도 참됩니다.